오늘은 또 중요한 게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공직선거법 항소심 결심 공판이 있는 날인데요.
네.
결심 공판하면 검찰이 구형을 하는 거고 이 대표도 이 자리에서 최후 진술을 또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난 1심 때는 이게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선고돼서 이 상태로라면은 피선거권이 박탈되니까 대선에 못 나가는 그런 상황인데 구형량은 좀 예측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네. 뭐 1심에서 나온 것보다는 많이 하겠죠.
예.
예.
법정 최고형을 구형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징역 3년을 구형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의 관심은 2심 선고죠.
네. 예.
예, 선고가 중요하고 선고됐을 때 파장이 어떻게 될 것이냐까지 보는 건데 중간에 뭐 공소장 변경 요청도 있고 여러 얘기가 있어서 뭐 예단은 못하는 겁니다. 이것도 재판 결과를.
예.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1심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선고 결과도요?
예. 예.
네. 그렇다면은 의원직 상실형의 피선거권 박탈인데 이재명 대표는 만약에 그런 결과가 나오더라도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는 대선 출마 의사를 접을 것 같진 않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는 이건 전제입니다. 똑같이 그냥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이 2심에서 나왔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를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랬을 경우에 과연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떤 여론조사상의 지지율 수치라든지 민주당 내부의 이 단합된 지지 의사가 계속 유지될 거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네. 예.
지금 뭐 예를 들어 갤럽 기준으로 30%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그게 만약에 앞에 2자가 나온다. 뭐 그런 상황이 되면은 분명히 민주당 안에서도 동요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다른 여타 주자들도 그 상황을 염두에 두고 지금까지 활동을 해왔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그거를 돌파하는 게 본인의 의지도 있겠지만은 그 상황이 어떻게 변하는가는 본인의 의지하고는 관계가 없잖아요. 그런 변화될 수 있는 상황에 어떻게 대응할 거냐.
네, 그렇죠.
제가 볼 때는 그냥 밀고 나갈 것 같긴 한데 민주당 전체 구성원과 지지자들 입장에서 그것을 옳은 결정으로 받아들일 거냐. 그것은 민주당의 몫이라고 봅니다.
선고 결과가 나온 이후에 여론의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이셨고요. 저는 근데 이게 대통령의 탄핵 심판 결과가 먼저 나올 거냐, 비슷하게 나올 거냐 이런 게 궁금증이었는데 지금의 어떤 흐름으로 봤을 땐 대통령 탄핵 심판 결과가 먼저 나오고 아마 이재명 대표의 항소심 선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궁금한 것은 이게 선거법 재판은 633 원칙 지키자고 했는데 이미 1심 선고가 6개월 안에는 안 끝났으니까 깨진 거고 2심도 마찬가지고 근데 과연 대선 전에 대법원 선고까지 날 수 있을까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하려면 할 수도 있겠지만 대법원이 어떻게 결정할지는 제가 볼 때는 부정적으로 봅니다.
예.
예, 5월 뭐 중순쯤에 대선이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그때까지 나올 수 있을까?
예.
한 두 달도 안 남은 건데, 예, 2심 선고 날짜를 3월 중순 이후로 보면요. 대법원이 그렇게까지 할 거냐? 그거는 뭐 대법원의 판단일 텐데요.
예.
여기서 중요한 건 이재명 대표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입장 정리를 하냐는 거예요. 그냥 헌법조항 그 소추 과정, 대통령 현직 대통령에 대한 소추가 제한된다는 것을 들어서 소는 소송이고 추는 추진한다는 거니까 아닙니다라는 식으로 뭐 다수설이 있다 하면서 웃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에요.
예.
그 문제에 대해서 다수설이라는 것이 언제 확립이 됐는지에 대해서도 저는 들은 바가 없습니다. 17년도 홍준표 대표가 홍준표 전 저희 당 대표가 대선에 출마할 때 2심 무죄 받은 상태에서 정치자금법으로 1심 유죄 2심 무죄 받은 상태에서 대법원 판단이 안 난 상태, 그때 17년도 조기 대선 출마를 했어요.
네.
예, 그때 민주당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선되더라도 대법원 판결 나와야 된다.
당선되더라도.
예, 거기에 기속돼서 진퇴 여부 결정해야 된다. 저희의 지금 주장과 똑같은 말을 이미 했어요.
예.
그게 답입니다.
그때 민주당이 했던 말을 그대로 좀 돌려주면 되는 상황이네요.
그렇죠. 예.
그 지난해 국정감사 때 보면 헌법재판소 사무처장이 뭐 관련된 질문을 국민의힘 의원들이 했었는데 대통령 임기 중에 당선 무효형이 나와도 직상실이 된다 이렇게 좀 확인해 준 적이 있어요.
예. 헌재 사무처장이 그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것은 재판이 진행된다는 전제로 재판은 계속 진행이 되고 만약에 당선 무효형이 나오면 대통령 직을 상실하게 된다 이런 얘기.
그렇죠. 17년도에 제가 기억할 국민일보인데 10명의 헌법학자들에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예.
대통령에 당선된 사람에게 임기 중에도 재판이 진행되느냐, 당선되기 이전의 사유로 진행되던 재판이 계속되느냐에 10명 중에 7명이 긍정을 했고, 만약에 그 재판 결과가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했을 때 10명 전원이 직에서 물러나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아마 그것을 반영한 헌재 사무처장의 발언이라고 보고, 중요한 거는 재판이 진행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재명 대표는 재판이 정지되는 게 다수설이라는데 근거를 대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근거를 대야죠, 그러면. 네.
예. 본인이 좀 뭐 어디를 대상으로 물어봤더니 다수설이 됐는지.
본인 지지자들한테 물어보면 당연히 다수설이겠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그 검찰의 구형이 있을 예정이고요. 아까 잠깐 말씀 주셨습니다만 검찰에서는 공소장을 일부 변경을 했습니다. 이게 허위사실 공표 문제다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또 세분화해서 분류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법조계에서는 이게 양날의 검이다 뭐 이런 시선이 있던데 왜 그런 걸까요?
이재명 대표 1년 받을 때요. 지난번에 받을 때 무죄 부분이 하나가 나오고 유죄가 두 개 나온 거라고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네.
유죄 나온 게 그 백현동 관련해서 국토부 협박이 있었다는 그 부분이 허위 발언이고, 또 하나의 유죄가 김문기 씨하고 골프 쳤다는 그 증거로 검찰이 제출한 그 사진이 조작됐다. 조작이라는 발언이 허위 발언이라고 해서 두 개가 유죄고, 하나 무죄 나온 건 김문기 모른다라고 한 발언은 죄가 안 된다라고 판시를 했다고 저는 이해를 했는데, 이번에 공소장 변경을 한 것이 그 무죄 나온 부분에 대해서 도대체 어떤 게 허위 발언이라고 검찰은 주장하냐, 해석을 하지 말고 그대로 워딩을 적시해달라는 재판부의 요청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 얘기는 그 부분도 들여다봐서 무죄가 아니라면 유죄가 되는 거잖아요. 검찰한테 불리하다고 보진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그 무죄 부분까지도 예, 다시 보고 예, 그것도 유죄로 바꿀 수 있도록 하겠다.
다시 보겠다는 거잖아요. 더 자세히. 유죄인지 아닌지. 무죄를 더 본다는 얘기는 유죄를 일 수 있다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뭉쳐있던 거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그 부분에까지도 좀 보겠다.
그렇죠. 예.
이런 게 검찰 얘기인 것 같고요.
네네. 예.
이재명 대표는 최근에 보면 본인의 어떤 사법 리스크와 관련된 언급이라거나 이런 것보다는 뭐 당내 통합 행보에 좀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정책적인 메시지를 많이 내고.
네.
근데 이거 효과를 좀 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일단 만나고 난 분들은 크게 뭐 공격적인 발언을 하지는 않는 것 같고 이 대표의 어떤 생각을 좀 듣고 나서 좀 공감한 부분이 있다 뭐 이런 취지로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안 하죠. 예. 예. 그러니까 어떤 그 사이가 나쁜 사람도 공개적으로 만나는 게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경우에 나쁜 말 하기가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2심 판결 전이기 때문에 다 그렇게 좋게 말씀을 나누시고 또 만나주고 뭐 그런 통합 행보하는데 좀 협조해주고 그렇게 봅니다. 2심 판결이 정말 심각하게 나왔을 경우에도 그분들이 똑같이 이재명 중심으로 뭉쳐서 어떻게 하자 이런 얘기하기는 저는 그럴 리는 없다고 봐요. 정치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네.
예, 그래서 그 상황은 굉장히 유동적이라고 보고 정책 행보를 이제 우클릭을 많이 하신다고 하는데 이재명 대표가 친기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뭐 상속세 관련 부동산 딱 그 집에 대해서만 그 공제액 올리는 것만 건드리고 상속세 전반 체계 특히 뭐 가업승계 기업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움직일 생각이 없거든요. 그리고 상법 개정안 그런 거 기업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입니다. 주주가 소송을 한다는 것은 기업 입장에서는 그냥 직장 폐쇄할 수도 있는 그런 사유가 될 수 있어요.
네.
기업이란 게 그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말은 친기업이라고 얘기하는데 도대체 뭘로 친기업이냐 하는 것을 증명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대선 국면에서 짧다고 하지만 분명히 증명해서 국민들에게 약속해야 될 순간이 온다. 지금 이렇게 얼버무리면서 넘어갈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말로만 친기업인데 실제로 뭐 법안 통과시키려고 하는 거 보면 좀 반기업 법안이 많고.
반기업이에요.
예.
노란봉투법 또 하잖아요.
네.
네.
그런 것에 좀 일관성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도대체 뭘 하겠다는 건지가 기업들 입장에서 상당히 혼란스러울 것 같고 일반 국민이 보기에도.
반기업은 일관적입니다.
반기업은 바뀌지가 않나요?
네. 네.
예전에 재벌 해체 얘기했던 거에서 크게 바뀌지 않았나요?
똑같습니다.
네.
예, 초부자 감세라는 얘기를 계속 합니다.
예.
정책위 의장이.
네.
그 당은 그렇다고 저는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체성을 좀 이제 명확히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재명 대표만 얘기할 게 아니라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점점 명확해지고 있어요.
예.
<laughs>
<laughs> 한동훈 전 대표 오늘 책이 출간이 되는 날이잖아요.
예.
뭐 박상수 전 대변인은 오픈런 하겠다라고 하는데 뭐 이 앞에 교보문고 가면 계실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럴 수 있죠.
책이 나오는데 어제 일부 내용이 공개된 걸 보니까 이재명 대표를 또 깨알같이 저격을 한 내용이 담겨 있나 봐요. 뭐 이 얘기를 하셨던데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될 경우에는 본인의 어떤 유죄를 덮기 위해서 계엄까지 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법적으로 보면 계엄을 할 때, 계엄령을 발동을 할 때, 계엄령에 이제 그 계엄을 발동할 수 있는 사안에 대해서는 뭐 대통령의 권한이니까 할 수 있다고 뭐 볼 수 있잖아요.
예.
그런 상황에서 입법부는 못 건드립니다. 헌법에 돼 있잖아요. 사법부와 행정부는 계엄사가 장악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계엄군이 뭐 대법원 같은데 경비만 쓰더라도 재판이 진행되겠습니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재명 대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사법 리스크에 대해서 이렇게 얼버무리고 분명히 이 상태로 2심이 중형이 있는 상태에서 출마를 해서 당선이 만약 되면 인수위 없이 바로 다음 날부터 임기 시작인데 아마 그날부터 이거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의 시위가 엄청날 겁니다.
예. 사법 리스크를 좀 털어내기 위한 작업이 시작이 될 거고.
그렇죠. 그러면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재판 진행하시면 돼 이렇게는 말 못할 거예요. 이제 그 상황을 상정을 한 건데 물론 극단적인 상황까지 상정한 거라고 말씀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이재명 대표는 어디로 튈지 대단히 위험한 인물이다.
네. 예.
그렇게 표현되어 있잖아요. 가장 위험한 인물.
한국에서 가장 위험한 인물. 네.
예.
이재명 대표가 계엄까지는 아닐지언정 만약에 민주당 쪽으로 정권이 넘어가게 된다면 거대 의석을 가진 거대 여당이 되잖아요. 그럼 법을 좀 바꾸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충분히 본인의 죄가 사해지는 이런 식의 입법을 할 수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나라는 최종 판결이 나기 전에는 사면이 안 되잖아요.
예.
근데 미국처럼 중간에 그냥 사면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예비돼 있는 것까지 사면할 수도 있는 거고, 본인이 본인에 대해서도 할 수 있는 거고, 사면법 바꾸면 되는 겁니다.
네. 예. 네. 법 개정을 통해서도 뭔가가 좀 진행이 될 수도 있겠네요.
가능하죠. 거부권 행사할 리가 없잖아요.
네.
본인에 대한 건데.
예.
예.
그런 상황이 조금 거대 여당이 되는 상황에 대해서 조금 좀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물론 민주당도 그 정권 교체하는 건 있을 수 있는 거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 정권 교체가 될 경우에는 이 민주당 계열이 갖고 있는 거의 뭐 190석 가까운 의석에 대통령의 권한까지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예, 지금 보시는 분들도 아, 그렇구나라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이 예.
네. 뭐 더 이상 제가 드릴 말씀이 없어요. 지금까지 막고 있었던 여러 가지 법들이 그냥 다 통과가 되는 거예요.
네.
예.
거부권을 행사할 리가 없으니까.
예, 그렇죠.
예. 한동훈 전 대표 책은 또 윤 대통령과의 어떤 일화, 그리고 이게 당연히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14일간의 얘기가 담겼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큰 관심인데, 일부 공개된 문장을 보면 인간적인 괴로움이 컸지만 정치인에게는 국민이 늘 먼저이기 때문에 사적인 이념보다 공공선을 앞에 둘 수밖에 없었다, 이런 얘기가 담긴 것 같아요.
네.
윤 대통령에 대해서는 좀 많이 고민하고 쓰신 부분일 텐데, 예.
그렇죠.
어떤 게 좀 주된 메시지일까요?
일반적인 예, 많은 정치인들이 윤 대통령과 인연을 맺고 거기에 따라서 행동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지만 다른 어떤 사람보다 한동훈 전 대표와 인연을 능가할 수는 없을 겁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그 두 분의 관계는 다른 제3자가 뭐라고 말할 계제가 아니라고 봐요. 그는 당사자들 두 분만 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대한 표현을 짧지만 저는 깊게 표현했다고 봅니다. 인간적인 고뇌라는 말, 흔히들 한동훈 대표가 너무 냉정하다 그런 말씀하시는데 옆에서 많이 접해본 제 입장에서는 그것이 전달이 안 됐을 뿐 그분도 똑같이 이 시대를 살고 있는 한국 사람이에요. 예, 그 부분을 그렇게 표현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근데 지금 이 시점에 굳이 책을 내서 혹시 또 윤 대통령에게 불리할 수도 있는 정황이 또 담기지 않을까라는 것 때문에 당내 일각에서는 우려도 있고 좀 비판의 목소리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충분히 그렇게 보실 수 있는데 그 내용이 무슨 윤 대통령을 공격하거나 윤 대통령의 행동에 대해서 비난하거나 그런 내용은 저는 아니라고 봤습니다.
예. 네.
한동훈 대표가 그 계엄 국면에서 어떻게 보면 당사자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 상황에 대한 본인의 어떤 입장이라든지 자신이 본 사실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본인이 왜 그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냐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래서 정리하고 앞으로 나가겠다는 뜻으로 책을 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어제 한동훈 대표가 SNS에 그 안성 고속도로에서 안타까운 사고가 났던 것에 대해서 메시지를 올리셨던데 오늘은 책도 나오니까 앞으로 어떻게 좀 대중 앞에 서실 예정인지 이게 좀 궁금해요.
네. 일단 책을 내셨기 때문에 책이 나오면 여러 이제 질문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
책 내용에 대한 또 다른 해석, 또 책과 관련한 어떤 의견, 그러면 이 책 발간 이후에 어떤 정치 활동에 대한 의문 이런 게 있을 테니 아마 거기에 대해서 언론에 먼저 그 본인 생각을 피력하는 과정을 거치지 않을까.
예.
예, 그리고 나서 그래도 탄핵 결정이 선고가 나기 전까지 대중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그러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일단은 언론을 통해서 뭔가 인터뷰 형식의 그런 메시지 전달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